아, 꽃 냄새 좋다. 꽃밭에서 이렇게 있으니까 아, 너무 좋은데요. 아, 취하네, 취해. 응? 야, 내가 꽃이 되는 것 같네. 너무 좋습니다, 지금. 힐링이 되네, 힐링이 돼, 진짜. 응? 저와 같이 꽃밭에서 꽃냄새를 맡아보시겠습니까? 아주 좋은데요. 아, 힐링 되는 것 같아요. 이게 자연이네. 자연이 주는 선물. 아, 너무 좋습니다. 얼굴이 환해지잖아요, 얼굴이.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 지금까지 박훈TV 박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